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3차전 경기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이재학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8리 27개의 홈런 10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7리 16개의 홈런 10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권희동이 쫓아갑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9리 46개의 홈런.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2구 파울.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공수교대 NC 다이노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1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5리 12개의 홈런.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159km 빠른 공. 볼카운트는 1-2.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9리 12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2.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석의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6리 18개의 홈런 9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셨네요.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8리 31개의 홈런 때립니다. 파울이 됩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에서 세이프. 첫 타석에 2루 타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5리 42개의 홈런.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1루까지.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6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20개의 홈런 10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7번 타자 이대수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우측에 안타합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8번 타자 이강돈 선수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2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리 27개의 홈런 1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4리 초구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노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타석에 서호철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3리 20개의 홈런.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왼쪽 담장 근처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단숨에 스코어링 포지션에 위치하게 되는 2루타를 뽑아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유격수 쪽 유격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이글스 타석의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장종훈!
좌중간 넘어갔어요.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초구 스윙 2구 맞겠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고요. 아웃.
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2개를 만들어냈습니다.
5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송구가 빠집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 갑니다. 우측에 페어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7번 타자 이대수 선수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2구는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3구 타격 중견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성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6리 들어옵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고잉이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영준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9리 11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세이프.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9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6리 초구 변화구의 헛스윙 1루 견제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2구 바깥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3구는 헛스윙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157km 빠른 공.
아, 좋은데요.
잘루 1루. 스코어는 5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강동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완전히 풀스윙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타석의 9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타자 주자 1루까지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때렸습니다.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홈으로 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6대0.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정은원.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아요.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아웃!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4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처리합니다. 다음 타자는 박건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몸쪽 맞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뒷그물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맞겠습니다. 4구 때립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타석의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호잉이 이동합니다. 파울벽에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권희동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잘로 2루. 스코어는 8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범호.
교체하네요.
NC의 두 번째 투수 유진욱 선수입니다. 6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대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입니다. 투수키 넘겼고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8번 타자 이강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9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2루 주자 홈으로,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1대 0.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2대 0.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아웃! 2루 태그아웃 됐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3루수 정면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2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NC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서호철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높았습니다. 158km 빠른 공. 1-2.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5구 맞겠습니다. 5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6개째입니다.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7번 타자 김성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8번 타자 김영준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1-1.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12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갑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이범호.
교체하네요.
NC의 네 번째 투수 한재승 선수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제라드 호잉.
Back-to-back 홈런이에요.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5대 0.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7번 타자 이대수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2구 타격 2루수 잘 잡아냈고요. 타석의 8번 타자 이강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석의 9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이프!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3루수 땅볼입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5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NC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투수키 넘겼고요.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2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거쳐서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오늘 NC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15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정근우 선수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파울입니다.
2구 때렸는데요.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때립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내야안타입니다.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2루 주자가 3루로 가는데요. 아웃! 3루에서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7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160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4구 안타합니다. 1루에서 세이프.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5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3구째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6번 타자 서호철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바깥쪽 65구째 던집니다. 빠집니다. 볼카운트 1-1. 3구째 3구 스트라이크 1-2. 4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2-2입니다. 5구째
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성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유격 땅볼, 유격! 3아웃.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잡아당깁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솔로포 김태균! 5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내야에 떴습니다. 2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후잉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 2루타, 안타, 홈런을 때려냈고 사이클링 히트에 3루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7번 타자 이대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3루 쪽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타석의 8번 타자 이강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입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7대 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NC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NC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형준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2구 맞겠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앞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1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는 높았습니다. 157km 빠른 공. 3구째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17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때려냅니다. 안타가 됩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2안타. 좌측에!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9회 말 NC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NC다이노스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2루수 정면! 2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데이비슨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멈춰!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원볼. 살짝 빗맞은 타구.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다음 타자는 권희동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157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